또 저쪽에서 손 들어주신 분도 계셨는데, 네, 저기 중간분.
아, 네, 먼저 대화로만 풀어가는 영화인데 되게 재밌게 잘 봤고요. 함께 질문인데 이제 배우님 같은 경우는 배우 입장에서 첫 번째 씬을 찍어도 되게 재밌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배우와 여자친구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재밌을 것 같았는데 네 개 중 캐릭터 중에서 탐났던 역할이 있었는지, 그리고 감독님께서는 그 네 가지 씬 중에서 세 번째 소재가 좀 독특했거든요. 그 소재를 넣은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, 일단은 그 감독님과 처음 미팅을 했을 때 감독님께서는 그 네 번째 에피소드 외에 두 번째 에피소드의 역할을 가지고 저를 처음에 염두에 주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런데 저도 그래서 두 번째 에피소드를 나름 이렇게 조금 더 다른 에피소드보다 정독을 한 뒤에 감독님과 미팅을 했죠. 근데 저는 사실 제가 연기해서가 아니라요. 네 번째 <laughs> 목이 왜 이런데 네 번째 에피소드가 개인적으로 저는 가장 크게 와닿았어요. 이렇게 딱 처음 봤을 때 느낌이 뭔가 가장 욕심이 좀 났었고 가장 해보고 싶었던 캐릭터라고 딱 생각이 처음에 딱 가장 먼저 크게 각인돼서 내심 네 번째 에피소드에 대한 미련이 조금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감독님을 만났죠. 근데 감독님께서 두 번째 에피소드에 관한 그 대본을 가지고 좀 얘기를 나누다가 갑작스럽게 네 번째 에피소드에 관한 이렇게 질문과 어떤 의사를 살짝 던지시더라고요. 내심 속으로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겉으로는 약간 아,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약간 좀 쿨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좋았어요. 저는 일단 제가 연기해서는 아니지, 여기 연기에서는 아니지만 네 번째 에피소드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고, 글쎄요, 두 번째 에피소드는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텍스트상으로 봐서도 굉장히 어려웠고, 제가 연기하는 어떤 제 모습을 상상했을 때 좀 자신이 없었습니다. 자신이 없었었고, 그래서 다행히 지금 두 번째 에피소드 그 전성우 배우께서 너무 훌륭하게 연기를 해주셨는데, 저는 정말 제가 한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두 번째는 저가 했으면 정말 이렇게까지 재밌는 영화가 나오진 않았을 것 같아요.
네, 물론 뭐 두 번째도 그 맛은 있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네 번 그 만나 보니까 그 네 번째 에피소드가 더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예, 그래서 말한 대로 자연스럽게 예, 그렇게 서로 자기 짝을 찾아갔고 예. 세 번째 에피소드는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대화 방식으로만 이루어지는 예, 하나의 카페에서 그 몇 개의 사연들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내용들을 생각을 하고 구상을 하던 중에 이렇게 다른 내용들은 되게 갈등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요. 예. 뭔가 서로 간에 갈등하는 걸로. 근데 그런 게 아닌 그냥 서로가 전혀 갈등이 아닌 방식으로 그 서로가 가까워지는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거든요. 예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내용 구상을 생각을 했어요. 또 좀 그런 인간미 있는 예, 그런 스토리를 제가 또 좋아하는 것도 있고, 이 영화 자체가 뭐 이렇게 남녀 남녀 이렇게만 가면 좀 멜로적인 걸로 오해될까봐 예, 저는 그런 거보단 사람의 어떤 여러 가지 삶의 단면들 중에 하나를 보여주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우리 연우진 배우가 한 에피소드 하고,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에피소드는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멜로적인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, 그 나머지는 좀 이렇게 애초에 좀 다른 접근을 한 거죠.
네, 그 영화 대사 중에 마음 가는 길하고 사람 가는 길이 다르다 이런 말이 있는데 다행히 저희 영화는 역할 가는 길하고 배우분 <laughs> 가는 길이 절묘하게 되게 잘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근데 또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희가 그 총 8명의 인물의 네 쌍이 나오는데 서로 또 역할들을 바꿔가지고 상상을 한번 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유미 씨 자리에 우진 씨를 넣어보고, 예, 또 헤어진 여자친구를 예, 뭐 붙여놓는다든지 그러면서 얼마든지 또 새로운 조합들이 나오는 예, 그런 얘기가 탄생하지 않을까 싶네요.